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브랜드 컨설턴트 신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의류 브랜드 런칭을 희망하시는 분들 꽤 많습니다. 많은데요. 잘 준비해야겠죠. 어디서부터 무엇을 해야 되는지, 어디로 가야 하는지, 어떤 순서가 옳은지 이런 것들을 많이 어려워하세요. 경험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총정리판을 가져왔으니까 한번 집중해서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보통은 브랜드 런칭을 하신다라고 하면 우리가 사업자를 내게 되죠. 그래서 개인 사업자가 됩니다. 그냥 사장님이 되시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때 보통 세무서에 가셔가지고 사업자 등록증을 먼저 받으시고요. 그리고 대부분 온라인에서 시작을 하시기 때문에 온라인에서 판매할 때는 통신 판매업 신고증이 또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내는 게 첫 번째인 줄 알았지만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름을 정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브랜드 이름을 정하고 나서 세무서에 가서 브랜드 이름을 영어로 한글로 적어서 내 사업자 등록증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아직은 우리는 이름을 정하지 않았다는 전제하에 이거를 받지 않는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사업자부터 낸다? 옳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름부터 정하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역시나 이름부터 정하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이름부터 나올 수도 있겠죠. 근데 정상적인 방법은 아니에요. 뭐 내 이름으로 하겠다? 오케이, 그건 좋아요. 무영미, 루이비통, 구찌 다 좋아요. 그렇게 이름으로 가셔도 됩니다. 또는 가문 이름으로 가셔도 됩니다. 고령신, 신가죠. 이렇게 가면 근데 좀 이상하죠. 어, 우리나라 이름을 그래도 뭐 잘 쓰시면 좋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하실 때 제가 늘 이야기하는 브랜딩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브랜딩을 해야 되는 이유는 너무나도 많지만 일단 제가 늘 말씀드리는 세 가지부터 간략하게 정리하고 들어갈게요. 세 가지, 컨셉, 아이덴티티. 이전까지는 제가 이천이십일 년도까지는 보통 미션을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변경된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미션은 결과적으로 정하셔야겠지만 우선은 빅 아이디어라는 것을 먼저 정하고 시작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저는 컨셉과 아이덴티티 그리고 빅 아이디어 이 세 가지를 먼저 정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컨셉 어렵죠? 어려워요. 근데 어려운 만큼 꼭 필요한 겁니다. 이 컨셉이 정확하게 정해지고 나야 여러분들이 시장성을 가질 수 있고 독보적인 브랜드가 탄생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나는 컨셉이 뭔지 이해조차 안 돼요. 그리고 컨셉을 정했는데 음, 정확하지 않은 방법으로 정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러니까 틀렸죠. 그래서 컨셉이 뭔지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우리 쉽게 연예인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배우나 가수 아무나 한 명을 떠올려 보세요. 그렇게 한 뒤에 그 가수 또는 배우의 자리에 똑같은 연예인이 들어올 거예요. 생김새는 달라요. 근데 그 사람이 예를 들어서 누구라고 해볼까요? 우리 뭐 마동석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근데 우리나라의 마동석 같은 배우, 그렇게 덩치가 크고 험상궂으면서도 하지만 가끔 귀엽고 그렇게 강력한 힘을 보여줄 수 있는 배우, 마동석이 이미 그 자리를 차지했죠. 그렇게 되기 때문에 그와 똑같은 느낌을 주는 배우가 들어온다? 쉽게 그 자리를 꿰찰 수 없습니다. 이미 우리 머릿속에는 그 자리, 그 컨셉은 마동석이 갖고 있으니까요. 이제까지 한번 쭉 생각을 해보세요. 새로운 배우가 나왔어요. 근데 그 사람은 독보적인 느낌이 있기 때문이라고들 이야기합니다. 이제까지 그렇죠. 저 사람 왜 뜬 거야? 하지만 독보적인 매력이 있죠. 그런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브랜드도 똑같이 독보적인 매력이 있다면 성공할 수 있는 거고, 그 독보적인 매력을 만들 수 있는 건 컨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꼭 기억하시고 컨셉을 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컨셉에서 모든 게 결국 정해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아이덴티티죠. 아이덴티티는 뭐 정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 보통 수업에서 여섯 가지 정도를 말씀을 드립니다. 브랜드 이름, 브랜드 로고, 브랜드 메인 컬러, 실루엣 또는 형태, 뭐 카피라이팅, 그리고 슬로건, 뭐 서비스 전략까지 이렇게 한 여섯 개 정도를 이야기를 하는데요. 아이덴티티라는 건 사람들이 우리 브랜드를 봤을 때 시각적으로 또는 직접적인 것으로 이해할 수 있고 기억하게 만드는 어떤 것입니다. 그러니까 컨셉부터 정해지고 이 아이덴티티가 정해지는 것이 당연히 맞겠죠. 제 영상 중에 당근마켓을 한번 이야기를 했던 영상이 있으니까 그게 컨셉과 아이덴티티에 관련한 이야기들이거든요. 그거를 시간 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찾아보시고, 아, 이게 이런 식으로 정해야 되고 통일성이 있어야만 그 시장을 꿰찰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제가 미션에서 big idea로 변경을 해서 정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Big idea라는 건 풀어서 이야기하면 창업자의 소명입니다. 내가 왜 이걸 하는가, 이걸 정해야만 통일성 있는 아이디어가 생깁니다. 또 내 결정과 목표의식이 뚜렷해지고요. 그리고 나중에 직원이 생기면 직원들에게 주인의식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간단한 예로 디즈니 같은 경우에는 빅 아이디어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라 입니다. 월트 디즈니의 big idea, 월트 디즈니가 디즈니사를 만들 때 사람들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했겠죠. 그래서 애니메이션의 스토리, 애니메이션의 캐릭터, 애니메이션의 컬러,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음악, 그 모든 것들을 움직이는 직원들이 있겠죠. 정말 많은 직원들이 있잖아요. 그 직원들이 어떻게 하면 사람들을 행복하게 할까라는 아이디어 하나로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어냅니다.
디즈니 월드도 그렇죠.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할까 이걸 고민하면서 동선도 짜고 뭐 놀이기구도 만들고 거기 나오는 음악도 만들고 먹거리도 넣고 이런 식으로 하겠죠. 그러니까 거기에서 중요한 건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만들 수 있을까라는 월트 디즈니 창업자의 첫 번째 생각이 나왔다는 겁니다. 그게 정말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브랜드를 런칭하실 때 내가 왜 이걸 하는가에 대해서 아주 깊이 파고 들어가셔야 돼요. 아주 깊이. 이거 정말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요즘 친구들이 어, 생각하는 걸 너무나도 힘들어해요. 근데 생각해야 합니다. 답은 나만 갖고 있어요. 그래야만 이 세상에 하나뿐인 브랜드가 탄생하고 그래야만 그 누구도 따라할 수 없고 오래가는 브랜드가 되는 겁니다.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컨셉 아이덴티티 그리고 빅 아이디어까지 정했다는 건 우리가 어느 정도의 통일성을 갖췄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그 건물을 하나 세우는데 뼈대를 이제 완벽하게 세워낸 거죠. 근데 이것부터 생각하지 않고 지금 현재 제품을 고민하고 어떻게 제품에 이런 것들을 녹일까부터 고민을 하시면 어, 문제가 아주 커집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예요, 지금. 여러분들 천구백팔십 년대 아닙니다. 제품의 가치를 끌어올려서 좋은 걸 만들어서 사람들한테 소개하겠다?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좋은 원단, 좋은 봉제 쓰겠다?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왜 그렇게 돈 많은 패션 기업들에서 좋은 거 비싼 거를 안 할까요? 뭐 박리다매를 하기 위해서? 아니에요. 꼭 그렇지 않아요. 그런 컨셉이 없기 때문이에요. 브랜드 가치 평가라는 이야기가 자꾸만 나오는 겁니다. 제품의 가치는 이미 중요한 게 아닙니다. 당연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브랜드의 가치를 끌어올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제대로 된 유일한 브랜딩이구나 라고 꼭 기억하시고 브랜드 런칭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정해지면 이제 여러분들이 사업자를 내시면 돼요. 사업자도 내시고 이런 이름이 있는지 없는지도 체크를 해보시고 그리고 도메인도 구매를 하시고요. 그러면서 아이템 제작을 들어가겠죠. 이때 여러분들은 디자인을 고려하셔야 합니다. 뭐 이미 그 디자인을 쭉 고려해 왔겠지만 여기서 이제 선명하게 뽑아내야죠. 원단을 보면서 우리 브랜드의 디자인 컨셉에 맞는, 그리고 내가 어디서 어떻게 영감을 받았는지 그 영감에 맞는 이번 시즌의 컬렉션을 만들어내야겠죠. 그게 사실 한 착장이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요즘 시대가 그래요. 열 착장, 열다섯 착장을 옛날같이 만들어야 된다? 꼭 그렇지 않아요. 한 착장은 사실 조금 무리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한 세 착장 정도까지는 어, 충분히 가능하다고 저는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특정 의류에서는 사실 한 착장, 한 아이템으로도 충분히 성장을 하고 있는 브랜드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고려하시고 여러분들이 철저하게 준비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불가능하지 않다라고 저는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이템이 제작이 된다, 되고 있는 중에 여러분들은 홈페이지를 만드셔야 됩니다. 자, 홈페이지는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만드실 건가요? 홈페이지를 개발하실 건가요? 새로운 제작을 하실 건가요? 우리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뭐 카페이십사, 고도몰 이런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저렴한 비용에 디자인을, 템플릿을 구매하실 수 있고 이걸로 그냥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어떤 템플릿을 사면 좋을까요? 라는 얘기가 있겠죠. 상품이 별로 없는 경우에는 첫 화면에서 상품이 여러 개가 진열돼서 보여져야 되는 레이아웃은 쓰면 안 되겠죠. 상품이 적은 걸 써줘야겠죠. 그리고 여기서 또 컨셉 이야기가 나오죠. 컨셉이 정해졌고 아이덴티티가 정해졌을 때 쉽게 생각을 해볼게요. 우리 브랜드가 여리여리하면서도 여성스러운 브랜드예요. 그렇게 됐을 때 로고는 각지고 두꺼워야 될까요? 얇고 여리여리해야 될까요? 당연히 얇고 여리여리해야 되겠죠. 그리고 컬러는 채도가 아주 낮은 뭔가 짙은 색이어야 될까요? 아니죠. 채도가 높아야겠죠. 또는 아주 그냥 뭐 예쁜 색을 쓰면 되겠죠. 그리고 전체적인 레이아웃은 딱딱하고 뭔가 무겁고 그런 분위기면 안 되겠죠. 이렇게 브랜드, 브랜딩 단계에서 컨셉과 아이덴티티가 정해져야 홈페이지 템플릿을 구매하실 때도 쉽게 결정이 됩니다. 대부분 어, 명품 사이트, 명품 브랜드에서 어떤 걸 했지? 이러고 그걸 따라해요. 음, 음, 음. 또는 다른 브랜드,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 들어가서 얘네 홈페이지랑 비슷한 템플릿을 구매하세요. 음, 음, 음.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만의 걸 해야죠. 그죠? 그리고 이렇게 홈페이지가 만들어졌으면 여러분 상품을 업로드를 해야겠죠. 상세 페이지를 써야 돼요. 촬영도 해야 돼요. 근데 상세 페이지를 촬영보다 제가 먼저 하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상세 페이지의 기획을 먼저 해야 됩니다. 어떤 사진부터 어떤 것부터 보여줘서 소비자들을 설득시킬지, 그래서 이거를 결국 구매하게 만들지. 그래서 그 기획이 정해져야 우리가 어떻게 촬영을 할지 디렉팅이 정해지기 때문에 상세 페이지 기획이 나오면 새로 기획을 해봐야겠죠. 상세 페이지를 만들 때도 역시나 딱딱하고 무겁고 분위기가 막 묵직한 그런 것들을 쓰는 게 아니겠죠. 그리고 폰트도 역시나 쉽게 설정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촬영할 때도 우리가 어떤 모델을 써야 되는지, 이건 제가 뮤즈 영상에 올려놨으니까 뮤즈 영상 참고하시면 되고요. 모델도 여리여리하고 여성스러운 분을 쓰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에 맞게 뒤에 배경이나 디자이너가 영감받은 느낌, 그 감정을 사람들한테 전달할 수 있는 촬영을 해야겠죠. 사진이 됐건 영상이 됐건 상관없이요. 그리고 이게 다 완료가 됐으면 여러분들은 이제 가만히 있으면 아무도 안 오죠. 마케팅을 해야 됩니다. 에스엔에스 마케팅이 됐건 네이버에 올리건 어디든 하셔야 되는데, 어, 보통 이제 에스엔에스에 주로 올리기 때문에 인스타그램에 뭐 sponsored 광고를 태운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은 한 달에 얼마를 써야 돼요? 어느 마케팅 업체가 잘할까? 이런 것들을 고민하는 게 아닙니다. 일단 배우셔야 돼요. 마케팅은. 업체에 맡긴다고 해도 스스로 알아야만 맡길 수 있습니다. 마케팅은 더 그렇습니다. 이 마케팅을 여러분들이 잘 하시려면 배우셔야 되고, 그렇게 잘 배우셔서 스스로 하실 수 있으면, 제가 분명히 이야기하지만 여러분들은 한 달에 이십에서 삼십만 원 안으로도 마케팅을 충분히 해낼 수 있습니다. 뭐 이걸로 매출이 그 이상 엄청나게 일어난다? 그런 얘기 아니에요. 뭐 로아스가 엄청 높게 잡힌다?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마케팅은 처음에 한 방에 뭐 대박을 터뜨리는 로또 같은 게 아니에요. 데이터를 쌓는 거예요. 우리 브랜드에 누가 들어왔는지, 우리 사이트에 들어와서 어디서 구매를 했는지, 어디서 구매를 하지 않고 나갔는지, 그런 것들을 분석해서 수정해 나가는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더 좋은 환경을 만들어서 사람들한테 보여줄 수 있고, 더 많은 비용을 투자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소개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겁니다. 브랜드 런칭을 꿈꾼다면 준비해야 되는 단계들을 말씀드렸는데요. 아이템 제작 부분에서 상당히 가볍게 넘어갔죠. 디자인은 어떻게 하고, 패턴은 어떻게 하고, 샘플은 어떻게 하고, 그래서 뭐 공장엔 어떻게 가고, 뭐 프로모션 써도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고, 어떤 원단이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겠고, 리스크 대처 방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끝도 없어요, 말하면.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몸으로 배우셔야 됩니다. 직접 가서 계속 부딪혀보고 제작해보고 그렇게 하셔야 돼요. 최근에도 저한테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있는데, 음, 샘플 단계에서 어떤 리스크 문제가 생기셨대요. 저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 이분 많이 성장하셨겠구나라는 생각을 해요. 두 번 다시 그런 실수는 없을 거니까. 그리고 다음번엔 더 철저해질 거니까. 못하는 사람들은요, 다 돈으로 배운다고 합니다. 내 돈 써서 내가 실력 쌓았고 내가 리스크 대처하는 방법을 배웠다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계속 부딪혀 보시고 직접 움직여 보시는 걸 저는 꼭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여러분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제가 다른 영상 댓글 보시면 아실 거예요. 정말 열심히 열심히 읽어보고 달아드리려고 노력을 해요. 그러니까 궁금한 거 있으시면 꼭 질문하시고 답답한 거 있으시면 해결해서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하는 이유는 딱 그거 하나입니다. 단 한 명이라도 답답한 사람이 해결할 수 있길 바라는 마음, 그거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를 많이 이용하셔서 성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